제주부동산 전문 황금복대지 오수정입니다. 삼화지구 인근 남향 3룸 66타입 삼화리오팰리스 매매 매물 소개합니다. 제주시 동부 도련 1동에 위치한 해당 매물은 제주공항 차량 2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삼화택지지구 인근 인접해 있어 생활 인프라 편리합니다. 화북 상업지역 도시개발 사업 및 제주신공항 예정 등 동부권 개발 호재 있고 와이드 4bay 구조로 통풍과 채광 좋은 공간 설계되어 있습니다.
언젠가부터였을까
삼화 택지지구 차량 5분 거리에 인접해 있어 삼화지구 내 교육, 교통, 생활 인프라 풍부하고 편리합니다.
새로 느껴져 Something in my heart 이 맘 전하고 싶어 Then you be my valentine Sunny day.
총층수 4층에 해당 층수 3층으로 면적은 공급면적 84.86제곱미터로 평으로 환산하게 되면 약 26평이고 전용 면적은 약 20평입니다. 서비스 면적 약 7평 추가 제공되고 있어 실사용 면적 약 27평 제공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영상 제목 옆 V 표시 또는 더보기 클릭하시면 매물 상세 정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파우더, 드레스룸, 그리고 다용도실과 베란다, 팬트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옵션 살펴보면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자동환기 시스템, 스마트홈 제공되고 있고 광파 오븐, 음식물 탈수기, 그리고 전동식 빨래 건조대 등 제공되고 있습니다.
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비추고
입주는 협의 입주이고 산복로, 연삼로, 번영로, 일주도로 등 이용해서 제주 전 지역 이동 편리합니다. 위치 및 인프라 확인해보면 도련초 차량 7분, 삼화초 차량 8분, 화북초 차량 12분 거리에 있고 고등학교로 대기고 차량 6분, 오현고 차량 14분 거리에 위치했습니다. 롯데시네마 차량 8분, 화북 동주민센터 차량 11분 거리에 있고 제주공항은 차량으로 25분 소요됩니다. 지금까지 화북 상업지역 도시개발사업 및 제주 신공항 예정 등 동부권 개발 호재에 있는 삼화지구 인근 남향 3룸 66타입 삼화리오팰리스 매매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will always be my everything to me.